경북 고령군 다산면 이곳에서 지난 이천십사 년 삼월경에 사실혼 관계였던 당시 오십칠 세 김종희 씨와 육십칠 세 이회천 씨, 이 부부가 한날 한시에 실종이 되셨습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십칠일 오전 열 시 십육 분경 당시 목수일을 하고 계셨던 이 남편 이회천 씨께서는요, 먼저 아파트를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삼월 십칠일 오후 한 시 이십 분경에 뒤를 이어서 이 아내분 김종희 씨도 외출을 하셨어요. 별다를 거 없이 그냥 평범한 하루였다고 합니다. 이 아내이신 이 김종희 씨께서는 외출을 하실 때 이제 자식분, 자녀분들한테 연락을 하셔서 그냥 일자리를 알아보러 가, 이제 갔다가 오시겠다고 그렇게 그냥 얘기를 하고 나오신 거였다고 해요. 별다를 거 없이 평범하기만 했던 하루. 말투 또한 문제가 없었고 전혀 이상한 느낌은 받지 못했다고 가족들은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런데 이랬다는 이 부부가 한날 한시에 실종이 되셨습니다. 이 어머니 김종희 씨께서는요, 연락을 이렇게 갑자기 안 하시고 뭐 이렇게 연락이 두절되시거나 이러는 게 한 번도 없으셨던 분이셨대요. 자식들 혹시나 걱정시킬까 혹은 본인도 걱정할까 싶어서 어딜 가든지 간에 항상 연락을 하셨던 분이셨다고 합니다. 그랬던 분이 갑자기 연락이 안 돼버리니까 가족들은 애가 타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삼월 십칠일 저녁 열 시가 좀 넘어서 이 어머니인 김종희 씨가 막내 아들분에게 전화를 걸으셨다고 합니다. 엄마 지금 지하철인데 밥 먹었어? 엄마 곧 들어갈 건데 먼저 자고 있어. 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삼월 십칠일 저녁 열 시 삼십칠 분경에 대구 대곡역 지하철을 내리시는 이 어머니의 모습이 씨씨티비에 포착이 됐습니다. 그렇단 얘기는 대곡역까지는 아무 문제 없이 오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곳에서 이 아내인 김종희 씨가 남편 이회천 씨에게 전화를 거는 게 이제 통신 기록을 확인해 봤을 때 마지막 통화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밤 열한 시 이십오 분경 고령군 다산면으로 들어가는 다리 초입에서 회색 카니발 차량에 동승하고 있었던 이 부부의 모습이 씨씨티비에 남아 있었습니다. 운전을 하고 있는 남편 이회천 씨의 모습, 그리고 옆에 같이 타고 있는 아내 김종희 씨의 모습이 정확하게 씨씨티비에 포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모습이 경찰들이 확인한 이 부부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거는요, 이 부부가 집이 아닌 전혀 반대 방향인 고령 쪽으로 차를 돌렸다라는 거예요. 곧 들어간다고, 먼저 자고 있으라고 막내 아들분에게 그렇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후에 이 아내 김종희 씨는 이 남편분과 연락을 해서 만난 거겠죠. 그러니까 이제 씨씨티비에 같이 있는 게 포착이 됐겠죠. 그렇게 차를 타고 남편과 아내분은 집 쪽이 아닌 고령 쪽으로 향했어요. 왜? 집 방향이 아닌 이쪽으로 왜 차를 틀었던 걸까? 고령군 다산면 이쪽에는요, 씨씨티비가 총 여덟 대. 그 여덟 대 이 중에서 경계 지역에 설치된 이 네 대는요, 차량 번호를 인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여덟 대 중에 네 대. 그런데 이 부부의 차량이 다산면에 들어가는 건 찍혀 있어요. 아까 제가 사진 보여드렸잖아요. 정확하게 딱 찍혀 있는데 이 부부의 차가 차, 이 도로를 빠져나간 흔적은 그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차가 들어가는 건 확인이 됐는데 차가 나온 기록은 없다. 사건의 그날 부부는 왜 집이 아닌 이곳 고령으로 왔으며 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건 뭘 뜻하고 있는 걸까요? 이 고령군 다산면에는요, 이 남편 이회천 씨의 둘째 아들분이 이곳에 살고 계셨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실혼 관계였어요. 그렇다면 이 이회천 씨의 둘째 아들분을 만나러 왔던 걸까요? 하지만 저녁 열한 시 삼십 분경에 다산면 내에서 이제 한 씨씨티비에 이 부부가 탄 것으로 추정되는 회색 카니발 차량이 한 번 더 포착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포착이 된 이곳이 둘째 아들이 사는 곳 방향이 또 아니었어요. 둘째 아들과 전혀 연관 없는 고령의 한 부근에서 또 발견이 된 겁니다.
거기에다가 이 남편 이회찬 씨의 아들과 통화한 기록도 이, 이 부부에게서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만약에 아들을 만나러 간 거였다면 아들과 통화를 한 내역이 있었겠죠. 그런 기록조차 전혀 없고 아들의 집 방향이 아닌 완전 다른 고령 내 다른 곳에서 발견된 이 부부의 차량. 경찰들은요, 이 이회찬 씨와 김종희 씨 부부가 낮에 혹시 무슨 일이 있었던 건 아니었는지, 혹시 낮에 누구 뭐 제삼자와 고령군 뭐 다산면 내에 어딘가에서 만나기로 한 건 아니었는지 차근차근 사건의 그날 낮부터 되짚어서 수사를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별다르게 뭐 나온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낮에 이상할 거 하나 없는 평범한 하루를 보내셨던 걸로 추정을 합니다. 전혀 뭐 나온 게 없으니까. 여러분, 자동차라는 게 쉽게 그렇게 흔적을 없애거나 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닌데 차와 사람 모두가 흔적 없이 사라졌다라는 게 좀 이상합니다. 도로에 차를 타고 이동하는 모습은 찍혀 있는데 나오는 모습은 찍혀 있지 않고 차나 사람의 흔적이 또 다른 곳에서 발견된 것도 없고, 혹시 차가 이동 중에 어딘가에 추락한 건 아닐까요? 뭐 물에 사고로 빠졌다던가 아니면 산에 난 도로들 있잖아요. 옆에 막 절벽인 이런 도로들. 혹시 그런 쪽을 달리다가 산 쪽으로 떨어졌다던가. 뭔가 사고로 인해서 지금 발견이 안 되고 있는 건 아닐까. 실제로 이 고령군 다산면에는 총 열여섯 개 정도의 저수지가 있어요. 그리고 저수지 주변에는요, 아래처럼 모두 가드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만약에 차가 이동 중에 추락을 했다면 이 가드레일에 추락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부부가 실종됐을 당시에 이 경찰은 손상된 가드레일조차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다 멀쩡했어요. 그렇다면은 가드레일이 없는 근방에 있었던 낙동강에 추락했을 가능성은? 이 낙동강에는 가드레일이 따로 쳐져 있진 않아, 않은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나마 이쪽에 차가 추락했던 건 아니었을까? 혹은 자살?
그런데 이것도 좀 이상한 게요. 차량이 낙동강으로 들어오는 것조차 쉽지가 않다고 하고요. 만약에 자살을 생각해서 이 낙동강에 들어왔다고 치더라도요. 뭔가 좀 이렇게 차가 들어갈 수 있는 장소가 한정이 된대요. 낙동강이 길게 있으면 그냥 아무나 막 아무데나 막 들어갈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이곳 이곳 정도겠다라고 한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찰들은 만약에 차가 이쪽으로 들어갔다면 이쪽 부근으로 해서 물속으로 들어갔겠지 싶은 곳에 다 수색을 했어요. 물속까지 말이죠. 하지만 별다른 건 없었습니다. 차량이나 시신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어요. 경찰들은요, 헬기까지 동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산이라든지, 뭐 아니면 농로라든지, 저수지, 뭐 이곳저곳을 다 수색을 했어요. 이 수색에 동원된 인력만 총 삼백여 명에 달했습니다. 정말 대대적인 수색을 벌였음에도 이 부부에 대한 그 작은 단서조차도 나오지 않았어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사건인 걸까요? 감쪽같이 증발하듯이 사라진 한 부부. 그리고 자동차. 혹시 이 부부에게 이상한 징후 같은 건 없었을까요? 이 부부 사이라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실종된 당일 낮에 이 남편분이셨던 이 이회천 씨께서는요, 지인분과 함께 낚시를 다녀오셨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낚시에서 별다른 건 없었대요. 이 지인분은 이 남편인 이하치, 이, 이 남편인 이회천 씨가 자살할 이유가 전혀 없다. 그리고 자살하지 않았다라는 제일 큰 어떻게 보면 근거는 낚시를 다 끝내고 나서 이회천 씨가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형님, 우리 다음에 또 낚시 갑시다. 형님, 내일 봐요. 이러고 헤어지셨대요. 그런 분이 바로 그날 저녁에 자살을 한다? 내일 보자. 다음에 또 낚시하자 하면서 즐겁게 낚시를 하고 놀고 가셨던 분이 아무래도 자살일 확률은 좀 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원래 자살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주변을 정리하기 먼저 시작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부부, 이 부부 같은 경우는 전혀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아내 김종희 씨 같은 경우, 이 김종희 씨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나오실 때 자녀분들한테 일자리를 알아보러 다녀오신다고 나오셨던 거였대요. 그런 분이, 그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분이? 그렇다면은 혹시 누군가가 이 부부에게 원한을 가져서 아, 이쪽으로 오세요라고 유인을 시켜서 원한적인 그런 살인을 한 건 아닐까요? 그런 사건 아닐까? 원한 사건? 그렇다고 보기에도 좀 이상한 게요. 경찰들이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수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 가능성도 이제 충분히 이제 생각을 하고 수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의 주위 사람들, 가족들부터 다 하나하나 조사를 했어요. 그런데 별다른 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두 부부 자체가 막 뭔가 모난 성격도 아니셨고요. 어딘가에서 원한을 살만하게 살아오신 분들도 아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부부에게 원한을 가질 사람도 없는 듯 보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경찰들은 아무래도 강도 사건이라든지 원한 관계에 의한 사건일 가능성은 좀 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았어요. 그렇다면은 대체 어디에 계시는 걸까요? 개인적으로 조금 살아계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데 정말 좀 이상합니다. 한날 한시에 이 부부가 동시에 없어지셨어요. 차량과 함께 말이죠. 이 두 분의 부부 사이는요, 흔히 인꼬부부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사이가 좋으셨대요. 막내 아들한테 곧 집에 들어갈 거니까 먼저 자고 있어 라는 말만 남기고 이 남편과 함께 왜 고령군으로 갔으며 그곳에서 왜 사라지신 걸까? 사건인 걸까? 사고인 걸까? 이, 이것조차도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끔씩 뉴스에서요, 차를 훔쳐서 경찰의 추적을 피하려고 이 다른 차량의 번호판을 훔친 차에 붙여서 바꿔 달고 달아나는 그런 차량 절도 범죄에 대한 그런 뉴스가 종종 나온 적이 있습니다.
차량을 훔쳐서 번호판을 갈아서 다른 차량, 다른 차량 마냥 이제 타고 달아나는 수법. 혹시 이 부부가 이런 범죄 피해를 당한 거라면 씨씨티비에 이 부부의 차량이 찍히지 않고 차와 함께 사라졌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정말 사건이지 않기를 바라지만 너무 미스테리하다 보니까 혹시 이, 이런 사건에 연루가 된 건 아니었을까? 누군가 범인이 이 부부가 탄 차를 뭔가 이렇게 강압적으로 빼앗고 이 부부를 해하고 번호판을 바꿔서 달아난 거 아닐까? 하지만 이것도 조금 의문스러운 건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 범인 같은 경우에 부부가 있었습니다. 뭐 한 명만 있거나 이러면 모르겠지만 두 명의 사람이 있는 상황에서 강도 행각을 저지른다라는 게 솔직히 그렇게 쉽진 않아요. 한 명도 아닌 두 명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그 늦은 저녁에 빼앗고 바로 차량의 번호판을 바꿔서 그리고 이렇게 나간다. 그리고 시신을 어딘가 유기한다라는 게 그 저녁에 그러니까 만약에 이 범인이 그런 범행을 했다라고 하면 할 수는 있겠죠. 두 명이 있다 하더라도 사람이. 하지만 그 범행이 이루어졌다라는 건 계획적인 살인이 아니라 뭔가 우발적으로 일어났을 가능성이 좀 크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아는 사람인데 이쪽으로 불러서 부부를 어떻게 하고 차량을 갈취했을까요? 아는 사람이? 뭔가 차가 어딘가에 세워져 있었고 이 부부가 타고 있으니까 뭔가 저 차량을 빼앗아야겠다 해가지고 제삼자가 이제 뭐 해를 하고 해를 끼치고 그 다음에 차를 번호판을 바꿔서 뭐 이랬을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을까요? 모르는 사람이? 근데 모르는 제삼자가 따로 있었다면은 우발적인 그 범행으로 시신을 유기하고 차량의 번호판을 바꾸고 그 저녁에 막 그렇게 할 수가 있을까? 차에는 두 명의 사람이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이럴 가능성도 얼마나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 사건을 조사하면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산길이나 이런 곳을 달리시다가 사고로 이제 옆쪽으로 이렇게 떨어지시거나 해서 이제 시신이나 뭐 사고 차량이나 이런 게 좀 발견이 늦, 늦어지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찰들은 삼백여 명이 넘는 인력을 투입을 했고요. 헬기까지 동원을 해서 야산까지 다 뒤졌어요. 하지만 사고 차량이나 사고 흔적조차도 나오지 않았다고 하니까 그럼 사고가 아닌가 또 싶은 거예요. 도대체 어디에 계시는 걸까요? 지금 옆에 두 분이신데 이게 제가 이 두 분을 찾았다, 뭐 살아계셔서 뭐 집으로 이제 돌아오셨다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렇지 않길 바라지만 혹시나 뭐 시신이 발견됐다거나 뭐 혹시 뭐 차량이라도 발견이 됐다거나 뭐 그런 기사가 전혀 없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아직 발견이 안 되셨을 수 있겠다 싶어서 묻히지 않기를 바라면서 가지고 왔어요. 이천십사 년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오 년 전이죠. 좀 늦더라도 가족들에게 꼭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사건이고 어디에 계시는 건지. 옆에 김종희 씨, 이회찬 씨 부부고요. 이천십사 년 삼월 십칠일 고령군 다산면 방면으로 이동 후에 실종이 되셨습니다. 회색 카니발 구십칠 러 구팔공이 카니발 차량을 타고 계셨고요. 혹시나 이런 차량의 번호판을 달고 이제 달리고 있는 뭐 차량이나 뭐 서 있는 차량 뭐 이런 거를 보신 분들이나 이 지금 부부의 이런 이렇게 얼굴 모습과 좀 비슷한 인상이라든지 뭐 똑같은 분을 보신 분들은 가까운 경찰서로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정말 좀 미스테리한 것 같아요. 전혀 감이 저도 잡히지 않더라고요. 이렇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이런 의문점이 있고 이렇다라고 또 생각하기에도 또 다른 의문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부부의 실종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